야, 너무 멋지다, 야.
저는 아, 비케이 수학학원에 다시, 다니는 강동우라고 합니다.
오.
와,
원주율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원주율은 원의 둘레를 구할 때 필요한 것이요, 넓이를 계산할 때 필요한 것입니다. 원주율을 원의 둘레를 나누기 원의 지름을 하면 나옵니다. 나누면 삼 점 일사 일오 구이 육오 삼오 점점점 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여서 삼 점 일사로 사용하자고 하였습니다.
우와, 우와,
자세하게.
그리고 원주율, 원주율을 맨 처음에 발견한 사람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파이는 고대 이집트인의 삼 점 일육이라고 계산한 것을 최초로 그리스의 아르키메데스가 삼 점 일사라는 값을 구했습니다. 하지, 여기에 나오는 파이는 또, 또 하나의 원주율 이름입니다. 이분이 바로 아르키메데스입니다.
우와, 우와,
원주율의 역사에 대해 바, 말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아까 전에 말한 듯이 시간을 아끼기 위해 첫 번째 줄을 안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천, 천칠백구십육 년 베이컨은 백삼십육 자리를 구한 것을 시작으로 천팔백팔십사 년 타제는 이백 자리, 천팔백사십칠 년은 크라우제 이백사십팔 자리, 천팔백오십삼 년은 러시아의 터버, 더퍼드의 사백사십 자리입니다. 여기 나오는 자리는 소수점 아래 밑에 자리, 자리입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 년 리히터는 오백 자리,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판쿠스라는 수학자는
<laughs>
판쿠스라는 수학자는 칠백칠 자리까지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콜, 콜롬비아 대학에서는 이십이억 육백삼십이만 천삼백삼십육 자리까지 계산을 하, 했고 이후 천, 천구백구십육 년에 도쿄 대학의
파이, 파이.
파이를 소수점으로 이하 육백육십억 자리까지 계산하였으며 러시아 출신인 수학자 처드노프스키 형제는 소수점 이하 팔십억짜리까지 계산을 이미 끝내고 일조짜리까지 계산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아, 그건 누르면 됩니다. 그건 누르면.
그
아니, 연결 안 됐습니다.
아, 연결.
최근에 일어난 원주율의 역사.
가장 최근의 기록으로는 이천이 년 십이월에 도쿄대 가나다 야스미사 교수팀이 원주율 소수점 이하, 이하 일조 이천사백십일억 자릿수까지 계산하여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가나다 교수팀은 도쿄대 정보, 정보기반센터의 병렬 슈퍼컴퓨터 히타치를 이용하여 전 세계 기-, 대기록을 세웠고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각국 컴퓨터는 원주율을 구하기 위해 작동 중입니다. 그러나 수학계는 합의한 의견으로 파이는 영원히 계산되지 않, 않은 말 그대로 무한의 limit 숫자로 기록되리라고 하, 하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지수입니다.
학생이에요. 우와, 멋지다.
음, 저는 육 학년 일 학기 수학의 삼 단원 각기둥과 각뿔에 대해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입체도형과 각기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입체도형이란 평면 도형이 아닌 도형입니다. 이, 이렇게 음, 평, 입체도형은 이걸 나타낼 때 밖으로 보이는 건 실수로 나타내고 안 보이는 건 정수로 나타내어 입체도형인 걸 표현합니다.
음,
그리고 각기둥이란 입체도형에서 위와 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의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양의 입체도형을 말합니다.
음,
이렇게 이쪽, 이것은 이면과 이면이 평행하면서 합동하고 이쪽에는 이면과 이면이 평행 합동, 이쪽은 이면과 이면, 이면과 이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합니다.
음,
두 번째로 각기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각기둥의 구성 요소에는 먼저 밑면이 서로 평행하게 돼 있고, 그다음 밑면 옆에 높이가 있으며 높, 이 모서, 이런 걸 모서리라 하고 이쪽에 각이 되어 있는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밑면 옆에 수직으로 되어 있는 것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기둥의 이름은 밑면의 모양 따라 말하는데 이쪽은 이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므로 삼각기둥, 이쪽은 사각형이므로 사각기둥, 이거는 오각형이므로 오각기둥, 이거는 육각형이므로 육각기둥이라고 합니다.
음, 음,
세 번째로 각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각뿔이란 밑면이 사각형이고 옆면이 서로 삼각형인 입체도형을 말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사-, 각뿔의 구성 요소에는 먼저 이쪽 밑면, 그리고 높이, 그리고 옆면, 모서리, 꼭지점, 각뿔의 꼭지점이 있습니다. 각뿔의 이름에는 각기둥과 같이 밑면의 노-, 모양 따라 말합니다. 이쪽에서도 이쪽 밑면이 삼각형이므로 삼각뿔, 사각형이므로 사각뿔, 오각형이므로 오각뿔, 육각형이므로 육각뿔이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로 각기둥의 전개도에 대해 마, 마, 발표하겠습니다. 각기둥의 전개도란 각기둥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쳐놓은 그림을 말합니다. 먼저 삼각기둥의 전개도에는 이쪽의 모서리들을 잘라서 이렇게 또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기둥의 전개도에는 이, 이 모서리들을 잘라서 이렇게 펼쳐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각불의 전개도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각불의 전개도는 각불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쳐놓은 그림입니다. 그리고 삼각불의 전개도는 이쪽과 이쪽을 잘라서 하면 이렇게 이 전개도의 모양이 되고, 사각불의 전개도도 이쪽을 잘라서 나타내면 이 모양이 됩니다. 한, 그 플러스 하나로 생활 속 각기둥과 각불에 대해 더 보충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생활 속의 각기둥에는 우리, 저, 우리 인도 옆에 있는 볼라드입니다. 이 볼라드는 사각기둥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시계는 제가 인터넷에서 좀 새로 나온 시계인 것 같은데 찾아보았습니다. 이 모양은 밑면이 삼각형이고 이쪽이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으므로 삼각기둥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건 초크박스인데 등산할 때 뭐 사용하거나 하는 스피커용입니다. 이 스피커는 밑면이 이게 오각형이고 이게 돼 있으므로 오각기둥의 모양입니다. 그리고 각불의 생활 속 각불에는 먼저 우리가 이집트나 사막에서 볼 수 있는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피라미드는 밑면이 사각형이고 이렇게 각불의 꼭지점이 있으므로 사각불이고, 이쪽에서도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이런 삼각불을 이용해 만든 주사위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초도 이렇게 밑면을 오각형이라 하여 오각형으로 하고 위를 세워서 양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 단원 각기둥과 각불에 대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